몬헌 남친구함. 몬헌 남친구함. 다양한 직업 추구. 난 쌍검이라 상대도 쌍검이면 안 돼. 난 쌍검. 내가 화려한 액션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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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지. 아, 그러니까 상처 예쁘게 내줄 사람 구함. 껴래 뛰어도 괜찮 괜찮은 사람 구함. <laughs> 그치만 상처를 무조건 양보해야 함. 상처 났는데 그 상처 뺏어 먹으면 걔 삐질 거임. 몬헌 팰리스? 몬헌 팰리스? 야, 조건. 몬헌 팰리스 조건. 상처는 무조건 양보해라.
아니에요.
<laughs> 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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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프 주는 사람 좋다. 버프 주는 것도 괜찮다. 나는 쌍검 옆에서 샤샤샤샤 뒤로 돌아가지고 샤샤샤샤 저스트 회피 샤샤샤샤샤. <laughs> 아, 기절 기절 나이스.
네.
기절도 괜찮음. 캐리할 수 있게 해줘. 그 리바이 병장 해야 된다고. 그 슈르르르르르 해야 된다고.
상처 쌀먹해버리고 침내 상처 세 개 집중 공격.
아, 해줘.
마비 두꺼비도 해주고 한 써서 경직도.
해줘. 회복도 해줘. 시켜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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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 <laughs> 불 켜질 일이 없겠누.
절대 못해. 그쵸, 절대 못해.
<laughs> 아, 젠장. 엄청나게 긴 몬스터가 있는데 이거를 내가 상처가 나자마자 달려가서 피리리리리리리리 했는데 상처 쌀먹으래? 계열받을 것 같아. 근데 그걸 계속 쌀먹으래? 나 한 번도 휘리리리리리 못했는데 잡아? 아니 오빠 여기 앉아봐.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내 상처 다 뺏어먹은 거야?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오빠 여기 앉아봐가 아니라 약간 야 뒤, 뒤질 <laughs> 아 이제 야 뒤질래 이제. 야 그만 그만 쳐라. 상처 내 거라고 뒤질래. 진짜 그만해라. <laughs> 어, 야 뒤질래. 너 상처. 아 됐어. 나 몬헌 접어. 나 몬헌 접어. 나 몬헌 안 해. 어 너 혼자 해. <laughs> 이혼 사유 저 사람이 내 상처를 <laughs> 뺏었어요. 안 되겠다. 그 몬헌 팰리스 취소. 몬헌 팰리스 취소. 너네들이랑도 안 해. 나 너네들이랑 너네들이랑도 안 할래. 계열받을 것 같아. 안 할래. 계열받. 어... 깡. 으... 깡. 으... 깡! 이러고 있는데 너 옆에서.